안녕하세요, 내주의 박내주입니다. 어, 효은아, 오늘 너무 이쁘게 하고 있는 거 아니니?
원래 이뻤어요.
왜 그러니 너 진짜. 어? 서연이도 우리 팀 지금 막내지?
네, 안녕하세요. 내주원장팀 막내 서연입니다.
잘할 수 있지?
아, 네, 할 수 있습니다.
잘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
<laughs>
근데 처음이야.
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면 돼. 그냥 아무 말이나 막 하면 돼. 그냥.
저 아무 말 막 했다 맨날 혼났잖아요.
야, 그래도
조심해.
오늘 주제가 뭐냐, 오늘.
오늘은 다이소 올리브영 탈색약 비교해보기.
항상 올리브영이랑 다이소 가면서 이제 탈색약이랑 염색약 이런 걸 많이 봤는데 이게 정말 금액 대비 성능이 어떤가 하고 났을 때 좀 그거를 좀 알고 싶었거든. 그래서 또 때마침 뿌리 탈색이 필요했었지.
뿌리 탈색을 해야 될다고 왔어요.
음. 머리 딱 그냥 반 나눠서 반은 다이소 탈색약, 반은 올리브영
저는 올리브영 탈색.
올리브영 탈색약.
탈색약 해서 우리가 제형부터 해갖고 얼마나 이게 어떤지를 한번 보자고. 어떤 걸 사왔어?
로레알 탈색약을 사왔습니다.
야, 로레알은 내가 엠버 써던 거 알지?
그래서 사왔죠.
그치. 근데 이거 로레알도 잘 봐야 돼.
저예요.
로레알 파리가 써있는 거는 이제 일반 고객님들용인 거고, 나는 로레알 프로페셔널인 거야.
네.
달라.
다르시다.
어.
역시, <laughs> 역시
아니다. 야, 왜 그러니?
다르시다.
원장님.
올리브영 거 먼저 한번 얘기를 해볼까?
네, 이건 로레알 탈색약인데요. 비싸요. 이만 원.
야, 진짜로?
아이고. 이만 원이에요, 이만 원.
진짜요?
자, 그러면 내용물 한 번씩 볼까요?
일제, 이제입니다.
우선은 어깨에 타올 등을 두른 후 동봉된 고급 장갑을, 고급 장갑이네.
고급 장갑.
고급 장갑.
어, 착용해 주십시오. 오일 산화제 일 비 용기 뚜껑을 제거해 주시고 가위로 브릿지 파우더 일 에이를 자르고 산화제에 넣어 주십시오. 통 안에다가. 그 다음에 수직 방향으로 삼십 초간 흔들어 줍니다. 그 다음에 lightening 크림 튜닝 뚜껑을 돌려 연 후 뚜껑을 날카로운 부분으로 튜브 입구 부분을 완전히 뚫어 주십시오. lightening 크림을 산화제 용기에 함께 넣고 다시 한번 용기를 닫은 후 삼십 초간 골고루 흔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일 제, 이 제를 섞고 이게 약간 뭐 산화 촉진제 같은 것 같은데 lightening 크림이니까 그 다음에 사용을 하면 돼. 그 다음에 안에 또 들어있는 게 지금 이게 마스크, 이게 피에이치 샴푸, 산성 샴푸죠. 어떻게 보면 피에이치 이게, 그치?
맞아요.
어, 피에이치 샴푸? 산성 샴푸는 뭐예요? 그렇게 되면은 염색, 파마 이런 거를 시술을 하게 되면은 모발 자체가 큐티클이 열려져 있어.
맞아요.
왜냐면은 이런 모든 약제 자체가 강한 알칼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중화시키기 위해서 산성 샴푸를 써야지 이 큐티클 자체가 더 닫아진다고 보면 돼. 단단하게. 그래서 컬러도 유지가 많이 되고 모발 자체도 그 이후에 샴푸를 한 두세 번 하면서 머리가 이게 엉키거나 그러면서 나올 수 있는 그 손상을 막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제 산성 샴푸를 써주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컨디셔너보다는 조금 더 고농축의 마스크가 들어있는 거고, 이게 마스크, 산성 샴푸 이렇게 딱 되어 있습니다. 장갑 봐봐봐. 야, 장갑 어디 있어?
고급 장갑인지 봅시다.
고급 장갑? 어? 없는데요? 고급 장갑? 어머. 어? 이거 비닐인데? 아, 이게 고급 장갑?
고, 고, 고급.
자, 여기 고급 장갑이 이렇게 딱 두 개 들어있습니다.
<laughs> 이거.
이렇게.
자, 그러면은 이제 다른 거 반, 나머지 반을 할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다이소 건 얼마야?
하나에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아, 여기는 그냥 심플하게 딱 되어 있네, 솔직히.
양만 들어있습니다.
음, 네.
얘는 가루고 얘는 액상이에요.
음. 자, 보통 이제 산화제가 나올 때는 일제는 가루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액체 타입으로 되어 있어요.
액.
그리고 탈색하기 전에 집에서 할 수 있는 팁. 탈색을 하실 때는 옷을 진짜 버릴 옷.
맞아요.
어, 탈색약은 일반 염색약보다도 더 이 파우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약을 바를 때 약이 가루가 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항상 옷을 진짜 나 이 옷 그냥 이제 집에서만 입고 그냥 버려도 되는 옷이야 하는 걸 입는 게 첫 번째.
이걸 보여드려야 돼요.
바지가 이렇게 검은색인데
어, 너 그래.
바지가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어.
일바지여가지고 이렇긴 한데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탈색을 하기 전에는 절대 머리를 감지 말고 하십시오.
맞아요.
아파요.
아파요.
음, 너무 따가워요.
어, 그 다음에 한 가지, 한 가지 더 하면 뭐가 있을까?
시간을 너무 오래 보지 않는 것.
어, 머리가 진짜 많이 손상이 돼요. 그래서 최대 이십오 분을 넘지 않게 되는 거.
맞아.
그리고 그만큼 빨리 바르셔야 돼요.
이십오 분이 됐는데 원하는 색이 안 나왔다. 그럼 그냥 감고 한 번 더 하셔야 돼요.
그치. 한 번 더 해야 돼.
안 그러면 끊깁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볼까?
예.
자, 자, 가운 입고 약을 타보자.
네.
어. 자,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효은이 이제 뿌리 탈색이 들어갈 건데요. 지금 이게 삼천 원짜리 다이소 거가 두 팩이 들어있는데 한 통을 했거든요. 양은 어떻게 보면 지금 총 팔십 그램인데 한 통에 이 정도면은 남자들 조금 어느 정도 길이가 있다 그러면 한 팩이면 될 것 같고, 본인이 단발이다 그러면은 내가 볼 때는 최소 두 팩.
여기 친절하게 적혀져 있어.
아, 양 써 있어?
네.
단발은 두 박스, 중단발 네 박스, 긴 머리 여섯 박스.
어? 진짜 많네? <laughs> 네 박스? 어. 근데 어, 삼천 원에 이 정도 가성비면은 괜찮은데?
음.
그리고 로레알이지.
로레알.
네.
이제 요거는 이제 지금 칠십오 그램이니까 거의 양은 비슷한 것 같아. 단점은 파우더가 되게 진짜 날리거든요.
날려요.
근데 이 구멍이 조그맣고 그래서 섞기가 좀 힘들다는 거. 근데 대신에 이제 장갑, 샴푸, 마스크가 다 들어있긴 하니까. 자, 그러면은 저희가 양쪽에서 제가 다이소
그리고 제가 올리브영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어, 해보겠습니다. 서연아, 어때? 바르는 거는 어때?
근데 생각보다 불편한 것 같아요.
어,
고르게 발라야 되는데 네, 양
양 조절이 좀 어렵구나.
양 조절이.
조절이 좀 안 되는 게.
그러면 볼에다가 아예 덜어서
그래. 어,
발라볼까요?
응.
지금 이제 맞아. 효은이 머리 안 되니까 만약에 우리 모발이 분들도 누가 도와준다 그러면은 나도 저 튜브보다 그냥 볼에다가 짜고 하는 걸 난 더 추천할 것 같아.
사이드 해야 되니까.
그냥 다 드신 햇반 그릇 같은 거 잘 씻어서,
음, 아, <laughs> 완전 꿀팁.
야, 너, 야, 괜찮다.
깨끗이 씻어서.
그걸 깨끗이 쳐가지고.
네, 씻어가지고.
야, 너 진짜 대박이다. 진짜 꿀팁이다.
네.
어, 근데 벌써 색깔이 나오고 있어. 야, 효은아, 지금 두피 어떠니?
네? 다이소게 좀 따가워요.
아, 진짜?
네.
어, 야, 나 네가 왜 따갑다 그런지 알겠다.
<laughs> 맞아요.
그 알지? 눈 확 오는 거. 어, 어, 세다.
어, 왼쪽. 어, 어, 눈,
너무 아파?
진짜요?
눈 시려. <laughs> 눈
뭔 말인지 알지, 지금?
오른쪽은 어때?
이게 조금 약간 간질간질 정도인데 대박이에요.
어. 우선은 그러면은 지금 중간평 한번 해볼까?
네.
음, 발림성이나 이런 거는 서연이는 어땠어? 올리브영 할 때?
아, 저는 솔직히 약이 생각보다 너무 묽어서 좀 불편했고, 왜냐면 특히 또 뿌리니까 이제 자란 만큼 발라야 되는데 자꾸 흐르니까 자꾸 밑으로 내려가고, 그래서 뭔가 밑에 또 손상이 생기고.
그지? 근데 만약에 이걸 보완한다고 하면은 내가 볼 때는 파우더가 더 많이 돼야 될 것 같아. 좀 더 돼야 돼.
그냥 아예 산화제를 조금 버리고
어, 맞아요. 좀 버리고 해야 될 것
그치. 어,
한다던가.
같아요.
산화제를 좀 버리고서 해야지, 안 그러면은 흘러내릴 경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는 거. 그리고 다이소는 발림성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솔직히,
음, 좋았어요.
발림성은 되게 좋아요.
그리고 가성비 좋고. 근데 지금 두피가 너무 따갑다.
너무 따가워요.
내가 느낀 거는 딱 하고 우리 한 이십 분, 이십오 분 봤지?
네.
봤는데 생각보다는 색깔이 약간 덜 빠졌다. 너무
음,
맞아요.
효은이가 아까 한 두피 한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였잖아.
네.
두피 일, 이 센티미터가 약간 더 어두워. 골고루 빠지긴 했는데 이렇게 딱 보면은 이렇게.
음,
그리고 다이소 같은 경우에는 자극이 확실히 세다.
음,
이게 원장님도 바르는 동안 눈이 시려웠고 저도 이쪽 눈이 되게 시려웠거든요.
음. 음.
약이 좀 센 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지? 약이 조금 세다. 근데 센 거 치고 색깔 빠진 게 잘 빠지기는 했지만은 어, 조금 더 나는 잘 빠질지 알았는데 그거보다 약간 못 미친다.
음.
대신에 장점, 발림성이 너무 좋다.
네.
음, 맞아요.
어, 그리고 또 하나는 양이 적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다.
음,
그리고 올리브영 같은 경우에는 발림성이 솔직히 두피하기에는 안 된다.
음.
하지만 모발 끝에 쪽이나 전체적으로 좀 짧은 머리의 사람들이 한 번에 탈색하기에는 괜찮다. 그리고 자극은 확실히 좀 적다.
네.
전반적으로 나는 로레알 같은 경우에는 머리가 좀 얇고 손상이 많으신 분들, 이런 분들한테는 난 추천. 다이소 같은 경우는 내가 두피가 좀 약하다, 그리고 머릿결이 반대로 빨리 상하는 것 같다, 이런 분들한테는 난 솔직히 비추. 하지만 가성비 한번 어 나 그냥 탈색해보는데 어, 가성비는 진짜.
어, 가성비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저희 내주제에서는 효은이랑 서연이랑 같이 탈색약 다이소랑 올리브영 딱 반반 해가지고 효은이가 이제 또 모델을 해가지고 비교를 해드렸는데, 꼭 어떤 제품이 좋다 이런 것보다도 보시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다음번에는 올리브영이나 다이소에서 나온 다른 제품 또 있잖아. 그거를 우리가 또 비교해서 할 수도 있고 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저희가 찾아뵙겠습니다.
궁금하신 제품 리뷰 원하시면은 댓글 남겨주세요. 물론 원장님 돈으로.
<laughs> 원장님 손으로.
하자. 음. 자, 그러면은 오늘 저희 내주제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Want no attention on me when I'm trying to shake the blues up off me. But then I saw your face. Uh, it caused my heart to race. Girl, you're looking like a million.